Un pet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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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tit Pinocchio.
에펠탑 근처인데 약국 있습니다. 저 에펠 약국 뭐야 저거? 옆에 중국어도 써 있는데 어떤 분이 경영하시는 그런 사업체인지 모르겠습니다. 프랑스 파리 오늘 좀 특별한 걸 먹으러 가는데, 아, 이런 음식들 너무 많이 먹고 이탈리아에서도 많이 먹어가지고 여기에 그게 있대요. 분식집 있대. 한국 분식집. 죄송합니다. 자꾸 한식만 먹으러 다녀가지고.
그것도 진짜 웃겨.
여기도 대박 났대요.
아, 진짜요?
평점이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 사 점 칠 점인가 그렇고, 뭐 악평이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불없는 맛있는, 한국보다 낫다 역시 이런 리뷰 반드시 존재하고요.
근데 한식당은 진짜 많은데 분식은 좀 생, 생소하긴 하다.
그쵸.
네.
한식당은 사실 이제 어느 나라 가도 많잖아요. 근데 분식이 된다? 이거는 좀 다른 코드여가지고, 분식은 어떻게 보면 되게 좀 심플하게 때우는 느낌이잖아요.
네.
식사 느낌보다도. 아, 근데 제가 십 년 전에 이런 생각했어요. 우리나라 김밥 천국이, 저는 영국에 살았으니까 영국 같은 데 들어가면 무조건 대박 난다 그 생각하는데, 그 당시에는 분식집이 없었거든요.
네. 아. 어?
이천십이 년도 막 이때는.
네.
근데 이제 분식집들이 대박을 막 내고 있잖아요. 이거 잘 생각해야 돼 항상. 한국에서 이거 괜찮은데 외국 나가면 잘 될 것 같다 하는 것들 여러분들 잘 생각하시고 그거 그대로 진짜 외국 나가서 열면 대박 납니다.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투자는 제가 받고 운영은 여기가 하시니까. <laughs> 그래서 분식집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 되게 오히려 무난하고 깔끔 담백한 맛으로 한 프리미엄 분식집 정도의 느낌일 것이다 라는 게 제 추측인데, 좀 냉정하게 솔직히 평가해 드릴게요.
기본적으로 깔끔할 것 같아요.
완전 사장님한테 죄송해요. 그래서 항상 <laughs> 저희 솔직하니까. 제 신조가 있잖아요.
다 위인도. 뭐, 뭐요? 다 위인도, 다 위인도, 다.
허풍은 치되 거짓말은 하지 말자.
아, 저, 저도 그거 있어요.
네.
진실은 말하되 과장되게 얘기하라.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원래 우리 남자들의 인생 같은 경우에는 약간 맥주 따랐을 때, 카스 따랐을 때 거품 있잖아요.
네. 맞아.
그 정도 거품은 또 우리한테 필요하지 않나.
<laughs> 그렇죠.
그게 또 멋 아닌가.
이게
약간 파리 느낌 안 나고 좀 현대화된 그런 거주지 느낌이 나는 그런 곳에 분식집이 위치해 있는 것 같고요. 아, 가는 길인데 여기는 뭐야? 뭐 플리 마켓 같은 건가? 오, 되게 파리 아닌 것 같은 곳으로 왔고, 전형적인 유럽의 사람 사는 지역. 뭐 마켓 같은 게 또 열리나 봐요. 일요일이라 그런가? 아, 야, 거의 역사가 달린다.
미니.
미니 진짜 저 몇 년도 모델일까? 바로 저기입니다. 동네라는 식당이고.
진짜 약간 바깥에만 보면은 한국에 있는 커피숍 같다.
예, 예, 예,
너무 배고파요. 아, 이거 너무 고생하는 거 아니에요? 이러려고 나 데려왔어요?
예.
<laughs>
현지인들도 많이 가는 그런 느낌. 오, 손님들이 또 들어오고 계시죠. 칵테일 같은 것도 파네. 칵테일이 소주 베이스인 것 같아요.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이런 느낌. 진짜 동네 분식집처럼 작습니다. 한국 분들이 직접 하시는 게 너무 좋다. 이게 꼬뮬레 하면 뭐 세트 메뉴 이런 거 같죠? 세트 메뉴가 흥미로운 게 김밥, 떡볶이, 튀김 이런 다음에 디저트가 하나씩 있어.
와.
그러니까 프랑스 사람들이 꼭 음식 먹으면은 디저트 먹나 봐요.
어.
그래서 디저트 이렇게 다 필수 옵션으로 넣어놓은 것 같아.
와.
김밥 가격이 십이 유로입니다. 만 오천 원.
음.
저 한 줄, 한 줄에 만 오천 원?
한 줄에 만 오천 원?
에이, 한 세 줄, 세 줄 나오겠지.
가격은 좀 비싸다.
떡볶이는 한 만 칠천 원 정도 하거든요. 그럼 떡볶이 시키는 게 이득 아니에요?
그렇죠. 떡볶이가 이득이죠. 아, 나 너무 좋습니다.
떡볶이 치즈 추가 어떠세요? 네, 그렇게 하고 김밥도 뭐 드셔보시죠.
아, 뭐.
라면이 십일 유로입니다.
어, 와.
웬만한 파스타 가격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양념닭인데 이게 양념치킨이겠죠? 근데 이제 밥 추가 옵션이 있는 걸로 봐서는 여기 사람들은 치킨을 먹고 또 치밥도 하나 봐요.
음. 아, 좀 매웠네.
되게 프랑스에 많이 맞췄네 보니까.
음.
저희 빼고 또 다 외국인들이거든요. 그리고 재밌는 게 이제 디저트에 좀 진심이라는 점, 분식집에서. 보통 분식집에서 디저트 그렇게 열심히 안 하는데 역시 프랑스 파리답게.
야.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소주 십오 유로입니다. 한 이만 원 정도 하고요. 막걸리도 한 만 칠천 원 정도 하고, 오히려 한국 맥주가 되게 저렴합니다.
그러네요. 사 유로.
이거 카스 얘기하는 것 같거든요.
음.
카스 사 유로 한 육, 육천 원 정도? 뭐 일육육사 라거가 원래 있어요. 그 근본인데 프랑스 맥주 그것도 한 육천 원 정도? 그리고 재밌는 건 분식집에서 이렇게 와인을 팔아요. 한국에서 분식 와인을 안 먹잖아요.
아, 안 먹죠.
예, 근데 여기는 또 프랑스니까 프랑스 사람들의 취향을 고려해가지고 이렇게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점심 세트가 있습니다. 십오 유로인데 이게 더 합리적일 수도 있겠다.
음.
주문을 했고요. 어떤 이제 와인을 좋아하시는 와인 애주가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한국 감자탕이 와인 안주로 세계에서 최고다. 그러니까 뭔가 칼칼하고 이게 얼큰하고 매운 맵고 짠 음식이 와인 안주로 또 괜찮을 수 있다라는 그 본질인 것 같아서 또 의외로 분식이랑 또 잘 어울릴 것 같아.
아. 음. 음.
떡볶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 그럼 부족한 거 있으시면 그냥 원하시는 거 다 시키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사양하지 않고 메뉴판 볼게요.
아니 아니.
<laughs>
<laughs> 아니, 시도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잡채도 있던데 잡채 먹어야 돼요.
어, 저, 저.
잡채에 넣은 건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옛날에 영국에 있을 때 각자의 나라 사람들끼리 각자의 나라의 음식에 그 요리 같은 것들을 해가지고 하우스 파티를 하면서 서로 품평회를 하자 막 그랬는데 항상 잡채를 오 인분을 가면은 싹싹 사라져.
음. 네. 네. 저도 이탈리아 살 때 요리 가끔 이제 저 집에 초대하면은 불고기 아니면 잡채.
어, 무조건 좋아해.
다들 좋아해요.
어. 이 형이 요새 저랑 점심에 술을 안 먹어주더라고요.
<laughs> 관리해야죠.
뭐예요 이게?
이제 나이가 있는데.
어, 와인 맛있어요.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우와, 아, 저 비싸다고 찡찡댔는데 가치를 하네.
어메이징하네, 어메이징.
제가 말했죠, 진짜 프리미엄일 거라고. 야, 이거 진짜 잘 나온다.
아니.
색깔 봐, 미쳤어. 이게 프랑스에서 나오는 비주얼이야 이게.
어, 어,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야, 인정.
이건 인정. 외국에서 먹는 한식 프리미엄 값 생각하면은 요거는 그냥 합리적인 소비.
밥보다 내용물이 더 많아.
야, 진심이네.
근데 이래야지. 음.
밥은 거들 뿐이지. 아,
분식에서 라면 빠지면 안 되죠.
이게 만 오천 원짜리 라면인 거잖아요. <laughs> 냄비를 어떻게 구했을까? 다 디테일이 좋다. 어머.
어, 이거, 이거지.
어어어. 오, 좀 치는데?
음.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김밥에 디핑 소스가 있어. 프렌치 디테일 뭐예요? 먹어볼게요.
음, 김선생 상의원 그런 느낌이다. 어. 진짜 맛있다. 재료가 너무 신선해요. 월남쌈 마냥 재료를 그 생으로 그냥 넣었어요. 진짜 맛있어.
아, 진짜.
어. 디핑이 고추장 퐁듀 그런 감성.
쌈장 베이스.
아, 귀신이시네. 음.
음, 쌈장.
정말 잘했다 이거는. 쌈장 베이스. 아우, 진짜 맛있어 보인다. 어우. 아기자기하게 튀김 하나 또 나왔습니다.
김밥 인정.
양념치킨 어떨까? 음, 어, 양념치킨 맛있어요. 처갓집 양념통닭 아세요? 딱 그거 그 양념치킨 맛이에요. 진한 고추장 케첩 느낌? 엄마가 해주는 떡볶이.
아, 진짜요?
네. 안 매워요, 안 매워. 절대 안 매워요. 아, 현지화 한 것 같아. 이제 프랑스 분들 너무 맵게 우리 엽떡급으로 만들어버리면 못 먹으니까. 어우, 떡볶이 괜찮은데? 이 쌈장 베이스 소스가 너무 좋다. 꽉 찬 거 봐. 음, 음, 이거 아이디어 좋다. 프랑스스러운 베리에이션인데 아이디어 진짜 좋아. 한국에서 이렇게 디핑 소스 주는 데 있나?
없지 않나요?
그죠? 보통 이렇게 안 먹잖아요.
네, 보통
치킨, 치킨이 맛있다. 야, 잘 드시네. 좀 덜 매워요, 확실히?
진짜 딱 수출 신라면.
음, 혹시 싱겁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러진 않아요.
그래요, 간은 맞는데 덜 맵다?
네, 덜 매워요.
오.
어, 물 조절 잘하시는데?
치즈 추가가 그냥 아낌없이 치즈를 추가해 주셨네. 치즈가 유명한 나라라서 그런지 떡볶이가 반이고 치즈가 반이야. 음. 어, 잘 어울려. 오히려 떡볶이가 달아져. 오, 신기하다.
아,
이런 매력이구나. 아, 잘 어울려. 진짜 잘 어울려. 고소해져. 와인이 진짜 고소해져. 감자탕에 레드와인이 그렇게 잘 어울린다고 하는데 그 원리가 지금 다 녹아있어. 이거 뭐야, 이유가 있는 거야.
아,
분식집에서 와인 파는 거 진짜 괜찮다. 아, 저희가 잡채를 하나 추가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현지화를 어떻게 했을지 궁금해가지고.
음.
아, 이거 김밥 이거 어떻게 먹냐? 비주얼용이야. 너무 커. 이렇게 벌릴 수 있나? 프랑스 사람 입이 큰가? 어. 음. 김밥 속이 너무 꽉 차가지고 김밥만 먹어도 그냥 배가 부른 느낌이에요. 왜 이렇게 비싸지 싶었는데 그냥 속을 너무 이렇게 때려 박으니까 배가 불러. 양이 되게 많아요. 김밥이 진짜 많으니까.
맨날 샤워할 때마다 보는 그거 같네요.
우리, 예, 우리 자주 보잖아요.
음. 아, 저 맨날 보죠.
휘 감고 있잖아.
음. <laughs>
<laughs> 아, 여기가 코로나 시작될 때 열었대요. 힘들지 않으셨어요?
처음에는 열었는데 코로나가
와, 열었는데 이상한 친구 왔네.
아, 진짜.
손님이 안 오고 코로나가 왔네.
액땜하신 거죠, 액땜.
그럼 저희가 왔잖아요. <laughs>
사장님이 초반에 고생 많이 하셔가지고.
그러니까요.
아, 그러니까.
와, 고생한 티가 많이 나요 지금 메뉴에서도.
요즘은 너무 맛있어요.
아, 잡채를 시켰는데 토핑이 진짜 혜자다. 재료를 아낌을 없이 그냥 팍팍 고기까지. 이거 제가 비평 하나 할게요. 다 좋은 얘기만 한 것 같아가지고. 이게 문 있잖아요. 미시오가 없어. 아, 나 다이소에서 미시오 사갖고 당겨야, 댕겨야겠어. 사장님도 선물해드리게.
솔직히 맛있어요.
네.
아, 되게 불고기 같다. 불고기.
잡채 맛이?
너무 맛있어.
어?
엄마한테 미안한데 엄마보다 맛있어요.
<laughs> Oh my god.
음,
아, 불고기 같다.
맛있죠?
오, 잡채 느낌이 아니라 그냥 불고기 볶음에다가 잡채를 따로 당면 넣어가지고 볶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그런 느낌? 그 뚝불 알죠? 뚝불 졸인 것 같은 맛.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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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되게 깊으면서 감칠맛이 있어요.
아, 괜찮은데? 네, 맛있어요. 매력 있어요.
음, 음, 어.
와인이랑 잘 어울리겠다.
야, 은근히 한식이랑 와인이랑 잘 어울리네요.
삼겹살이랑도 잘 어울린대요.
어, 이 분식집에서 와인 파는 아이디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이거 약간 닭강정 같다.
그죠, 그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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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행복하다.
아, 케첩향이랑
아, 너무 맛있다. 큰일 났다.
살 쪄서 가시겠는데?
<clears throat> 또 프랑스로 분식집에서 디저트가 나오는 퀄리티 되게 좋아 보이는데요?
네.
디저트에 진심인 나라잖아요. Together, together.
진짜요?
아, Pain au chocolat. 음, 포켓몬빵 고스로 정리 가능. <laughs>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Monsieur, monsieur, l'automne. Je suis un peu triste, mon cœur en frissonne. Dites-moi, monsieur, l'automne.